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 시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JCN 건강플러스 홍관입니다. 얼굴에 피는 청춘의 꽃 여드름. 대부분 사람들이 사춘기에 여드름으로 고민했을 만큼 이 여드름은 청춘의 상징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이 여드름이 초등학생은 물론 성인들에게도 빈번하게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아 여드름과 성인 여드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춘기의 상징 여드름. 하지만 최근에는 소아 여드름뿐만 아니라 성인이 돼서도 여드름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JCN 건강플러스 오늘은 소아 여드름과 성인 여드름, 그 증상과 치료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봅니다. 네, 오늘은 제니스 성형외과 채웅석 원장님과 함께 여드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최근 기사에서 소아 여드름 환자가 많이 급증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여드름 하면은 사춘기에 많이 난다고 알고 있는데 실제로 소아 여드름으로 고민하는 환자분들이 많으신가요?
네, 청춘의 심볼로 여겨졌던 여드름이 최근 이제 발병 연령대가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한 초등학교 현장 조사한 결과 고학년에서는 50% 정도, 그다음에 저학년에서는 20% 정도에서 발견되었으며 전체적으로는 한 36.2%가 이제 여드름을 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최근 소아 여드름이 급증하는 것으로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조사 연구 결과에 따르면 소아 여드름 환자들이 실제 병원에 내원하는 경우는 10% 정도뿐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이 소아 여드름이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소아기에 나타난다는 말일 텐데 보통 어느 연령대에 나타나게 되나요?
주로 대부분 이제 초등학교 5학년에서 6학년 정도에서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서울의 한 초등학교 현장 조사 보고인데요. 여드름이 한 개만 있어도 여드름 환자로 이제 분류를 해서 다소 이제 조금 높게 나타난 비율이 있기는 하지만 초등학교 고학년뿐만 아니라 초등학교 저학년에서도 최근에는 여드름 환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소아 여드름은 청소년기에 나타나는 여드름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참 궁금한데요. 나타나는 위치라던가 증상 면에서 뭐 뚜렷한 차이점이 있나요?
네, 초등학생 여드름은 이마와 코에 많은 좁쌀을 이제 동반한 여드름 형태로 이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좁쌀 여드름을 방치하게 되면 화농성 여드름으로 변하게 되고 주로 이마와 코 부분에 나타납니다.
그럼 이렇게 최근에 소아 여드름 환자가 급증하는 데에는 원인이 어디 있을까요?
잘못된 식습관과 수면 부족이 초등학생 여드름의 주된 원인입니다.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먹게 되면 혈당이 빨리 올라가게 되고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게 됩니다. 이렇게 인슐린이 분비될 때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라고 하는 것이 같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것이 피지선을 활성화시키고 여드름을 일으키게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초등학생들이 이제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살이 찌게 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게 되고 기름 성분을 발달시켜 이제 여드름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실제로 비만한 초등학생에서 그렇지 않은 초등학생에 비해서 여드름이 2.6배 정도 더 높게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 여드름은 호르몬과 연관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이른 나이에 여드름이 나타나는 거는 성조숙증이 아닐까 의심해 볼 만한 거 아닐까요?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그런 걱정으로 많이 내원을 하십니다. 그러나 성조숙증 진단 기준에는 여드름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성조숙증을 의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성조숙증 환아들이 이제 다른 이제 일반적인 환아보다는 비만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드름이 나타나는 경우를 종종 볼 수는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소아 여드름 그냥 조금 크고 나면은 자연스럽게 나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꼭 치료를 해야 할까요?
네, 여드름은 때가 되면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하지만 자칫 초기에 치료 시기를 놓쳐서 후유증이 발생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네.
특히 초등학생 여드름은 스쳐가는 증상이 아니라 만성 피부 질환으로 인식되어야 하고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부모님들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대로 방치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 빠른 시기에 치료를 제대로 해야 하는 이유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초등학생 여드름은 흉터가 생기기 쉬워서 조기 치료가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초등학생 여드름 환자들이 실제로 병원에 내원하는 경우는 10% 미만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초등학생 여드름의 30% 정도는 실제로 자연치유가 됩니다. 그러나 여드름으로 인해서 색소 침착이나 흉터가 발생하는 경우 이제 심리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조기 치료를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외모를 중시하는 초등학생들의 관념 때문에 여드름이나 여드름 흉터로 인해서 친구들의 놀림 등을 받게 되며 그로 인해서 심리적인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여드름으로 인해서 여드름 흉터가 발생한 친구들의 심리적인 영향을 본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네.
72%에서 자신감이 하락한다고 대답을 했으며 12% 정도에서는 여드름으로 인해서 우울하고 남들하고 차별받는 기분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1.5% 정도에서는 무려 자살 충동이라는 충동의 경험을 느꼈다고 대답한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심리적으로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대답한 경우는 불과 13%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소아 여드름 치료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이 아이들의 경우에는 성장과도 연관이 있어서 약을 함부로 못 쓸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사실 청소년 여드름과 성인 여드름에서 먹는 약은 굉장히 중요한 치료며 효과적인 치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하지만 초등학생의 경우에는 성장에 영향을 줄 수가 있고 다른 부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먹는 약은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치료는 9세 이상에서 유일하게 허가가 받은 안전한 여드름용 연고가 있는데 그것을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조적으로 이제 초등학생들에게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필링이나 통증이 거의 없고 안전한 레이저가 있는데 그런 레이저를 보조적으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시중에 여드름에 좋다는 화장품이나 팩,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연고 같은 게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소아 여드름에 도움이 될까요?
네, 화장품으로 사실 여드름을 치료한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네.
적절한 화장품을 사용해서 여드름이 나는 것을 막고 여드름을 조금 진정시켜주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이런 팩들의 기능은 피부의 진정작용이나 보습작용, 그리고 피부의 영양을 보충해서 여드름을 치료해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여드름이 치료된다기보다는 진정돼서 조금 낫는 그런 경과를 보이고요. 오히려 이런 팩들을 사용해서 더 악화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바르는 약을 꾸준히 사용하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네.
다만 아직까지는 약국에서 파는 여드름용 연고는 12세 이상에서만 사용 가능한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등학생의 경우 효과만큼 중요한 것이 안정성에 대한 확인인데요. 현재 9세 이상에서 허가를 받은 여드름용 전문의약품을 처방을 받아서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면서 안전한 치료라고 생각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 피부는 관리뿐만 아니라 생활 습관과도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소아 여드름 환자들 생활 속에서 어떤 것들을 유념해야 할까요?
결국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여드름의 원인뿐만 아니라 아까 제가 언급한 그 두 가지를 지켜주시는 게 좋은데요.
네. 네.
첫 번째는 햄버거나 피자나 라면 등 혈당을 급격하게 높이는 인스턴트 음식은 가급적이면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이제 게임을 늦게까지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늦게 잠을 자게 되면 나쁜 호르몬들이 나와서 여드름을 나쁘게 만들기 때문에 10시 이전에 잠을 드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아 여드름 환자가 치료를 받게 되더라도 청소년기나 성인 때 다시 재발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초등학생 여드름뿐만 아니라 여드름 자체는 사춘기 때 또는 이제 성인 때 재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여드름은 만성 피부 질환이기 때문에 재발을 잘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치료를 잘 한 후에도 꾸준하게 여드름 유지하는 연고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사용해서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시기에 따라 여드름이 나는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그 시기와 여드름의 형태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네.
그럼 이 소아 여드름을 줄이거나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몇 가지 알려주시죠.
네, 과도한 세안이나 각질 제거 등은 오히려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게 각질 제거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 우유나 유제품의 과다한 섭취는 여드름을 악화시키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햄버거나 피자나 라면 등 인스턴트 음식은 삼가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면 부족은 호르몬에 영향을 주어 여드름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가 판단에 의해서 치료제를 선택하는 경우에 오히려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네.
여드름은 발생 초기에 피부과 전문의와 충분히 상의를 해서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또 요즘에는 소아 여드름뿐만 아니라 성인 여드름도 많이 발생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듯이 최근에는 그 여드름 발생 연령대가 구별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20대 성인이 돼서 여드름이 없어지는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20대가 돼서도 이제 여드름으로 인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특히 여성분들이 많고 그들의 고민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춘기 때부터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여드름 때문에 고생해서 내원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특정 부위, 그러니까 턱과 입술 주변에만 여드름이 계속 나서 이제 오시는 분들, 그리고 중고등학교 때는 여드름이 나지 않았는데 화장을 하면서 이제 여드름이 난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습관적으로 여드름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잡아 뜯어서 그 자국으로 인해서 이제 내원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여드름이 예전처럼 이렇게 잘 안 사그라들고 붉은 자국이 오래 가시는 분들, 그리고 이런 붉은 자국들이 색소 침착이 돼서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청소년 시절과 나타나는 여드름과는 조금 다른 형태로 나타나며 성인형 여드름의 경우 약간의 원인도 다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성인 여드름 같은 경우 청소년기 나타나는 여드름과 다른 형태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또 목이랑 등 이런 데도 많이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다양한 부위에 나타나게 되는 거죠?
성인형 여드름의 특징은 이제 생리 주기 전후로 입술과 턱 주변과 목 주변에 이제 여드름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드름이 없어진 후에도 여드름 붉은 자국이 오래 남아있는 편입니다. 또한 등에도 여드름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얼굴뿐만 아니라 등에도 피지선이 발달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이 이제 여름에 그 여드름이 악화돼서 노출이 많이 되는 이제 계절이 되면 치료를 받으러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여드름의 심한 정도에 따라서 적절한 필링 제제와 복용하는 약을 통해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여드름 피부 같은 경우 피부가 예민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화장품 고르는 것도 참 신중해야 할 텐데요. 성인 여드름 환자들 어떤 화장품을 잘 골라야 할까요?
최근에는 비비크림과 컨실러 그리고 파운데이션 등의 인기로 인해서 이제 화장품에 의해서 여드름이 유발되는 환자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네.
이유는 이런 두꺼운 화장을 하게 됨으로써 모공을 막게 되고 그 부분에 좁쌀 여드름 형태로 이제 여드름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좀 가벼운 형태의 파우더 형태의 이제 화장으로 조금 바꾸시는 것도 중요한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드름을 유발하지 않는 non-comedogenic이라고 이제 써져 있는 표기가 되어 있는 화장품을 사용하는 것이 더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이런 여드름 자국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클렌징 역시 중요합니다. 여드름 자국을 가리기 위해서 화장을 두껍게 하게 되고 이런 두꺼운 화장을 지우기 위해서 딥 클렌징이나 뭐 여러 가지 오일 클렌징을 이중 세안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오히려 여드름 자국을 오래 남게 만들게 됩니다.
네, 지금 여자분 사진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죠.
제가 아까 소아 여드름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마에 좁쌀 여드름 형태로 나타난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25살 여성분인데 이마에 좁쌀 여드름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술 주위와 턱 부분에 여드름이 지금 화농성으로 나고 있는데 그뿐만 아니라 볼에 자세히 보시면 좁쌀 여드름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저희가 이제 화장품에 의해서 발생하는 여드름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화장품으로 인해서 모공이 막혀서 이렇게 좁쌀 여드름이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럼 이런 성인 여드름 치료는 어떤 방법으로 진행되나요?
네, 가장 기본이 되는 치료는 바르는 약과 먹는 약, 그리고 좁쌀 여드름을 압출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회생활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사실은 화장으로 가리고 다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절한 화장품 카운셀링도 필요합니다. 여드름이 좋아진 후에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 재발 악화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유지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기본적인 바르는 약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필링 제제와 레이저를 통해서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서 피부 장벽을 회복해서 건강한 피부가 되게 되면 재발을 억제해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여드름 자국과 여드름의 빠른 호전을 위해서는 적절한 필링과 레이저 치료가 병합되면 좋습니다.
네, 근데 이 여드름이 화장품뿐만 아니라 샴푸나 린스 등에 의해서도 악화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치료 전후 사례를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여드름 치료를 3개월 정도 받고 나서 많이 호전됐으나 헤어라인을 따라서 반복적으로 이제 악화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침구류, 특히 베개에 의해서 샴푸가 이제 묻어서 지속적으로 여드름을 유발시킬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베개를 세탁해 주는 것이 치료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남자분인데요. 이분은 어떤 사례죠?
남자분 같은 경우는 3개월 정도 지속적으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호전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을 방문하면서 집에서는 주 2회 정도 여드름 유지용 연고를 지속적으로 사용하게 한 경우입니다.
네.
이런 경우 특별하게 다른 치료 없이 잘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성인 여드름 같은 경우 치료가 금방 될 것 같진 않은데요. 이 환자들이 생활 속에서 지켜야 할 수칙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가능하다면 인스턴트 음식이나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서 건강뿐만 아니라 여드름을 같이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적절한 수면은 여드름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을 것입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본인에 맞는 가벼운 화장과 꼼꼼한 세안 역시 치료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소아 여드름과 성인 여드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 있다면 정리해 주시죠.
네, 생활 방식의 변화로 인해서 이제는 여드름이 발생하는 원인이 예전과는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전보다 어린 나이에 발생하고 30대까지 여드름이 지속되는 등 연령대 또한 예전과 많이 달라졌습니다. 최근에는 초등학생 여드름 환자가 늘어나고 있고 아직까지는 병원에 오기보다는 자가치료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드름이 나는 초등학생들은 심리적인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흉터가 잘 발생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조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적절한 연고 사용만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내원하시는 게 좋습니다. 성인형 여드름은 모공이 막히고 피지가 많으며 여드름균과 염증 반응에 의해서도 나타나기도 하지만 생리 주기와 화장품 등에 의해서도 악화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재발을 잘하고 치료에 잘 반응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치료를 해도 호전이 더디고 어려운 경우가 많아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적당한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 잘 지켜야지 하면서도 실천하기가 어려운데요. 소아와 성인 여드름으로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알려드린 예방법과 치료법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니스 성형외과 채웅석 원장님과 함께 소아 여드름과 성인 여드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소아와 성인 여드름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연령 특성에 맞는 적절한 치료와 처방이 다르다고 하니까요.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가장 중요하겠죠. 잘못된 치료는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까요. 초기에 전문의와 함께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JCN 건강플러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